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언제일까? 만약 여러분에게 젊은 시절의 운과 중년 이후의 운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물론 평생 행복하고 유복하게 살면 가장 좋겠지만 반드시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저는 풍요롭고 안정된 말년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젊은 시절의 운이 좋아도 중년과 노년의 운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어린 시절의 운은 대개 부모의 영향을 받지만 인생 후반기의 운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기에 그 가치는 더욱 큽니다. 물론 평생 운이 좋다면 좋겠지만 운의 흐름상 항상 좋기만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년 운이 좋으면 말년 운이 부족하고 반대로 말년 운이 좋으면 젊은 시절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빠르게 성공했다가도 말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있는 반면 오랜 시간 고생하다가도 후반기에 빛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년운의 중요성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실제로 30대나 40대, 심지어 70대에 들어서 운이 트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혹자는 말년의 운이 좋아져서 무슨 소용이냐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제는 평균 수명이 100세 시대입니다. 지금이 힘들더라도 나아질 것이라는 확신만 있다면 누구나 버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 후반기를 풍요롭게 보내고 싶다면 실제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보고 그들의 방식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실한 것은 누구나 일생에 한 번은 큰 운을 맞이할 기회가 온다는 것입니다. 하늘은 결코 여러분이 평생 고생만 하다 생을 마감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말년이 편안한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오늘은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의 5가지 특징과 후천적으로 운을 끌어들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린 나이에 성공하는 것이 오히려 불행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여 높은 지위에 오르면 쉽게 자만하게 되고 타인을 깔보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 빨리 성공했는데 저 사람들은 능력이 부족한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처럼 너무 이른 성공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경험 부족으로 인해 금전적인 리스크를 키울 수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많은 돈을 손에 쥐게 되면 오히려 낭비하거나 잘못된 투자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년의 운보다는 스스로 쌓아올린 말년의 운이 더욱 값지고 의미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생 지금처럼 돈을 잘 벌 수 있을 거라는 착각에 빠져 결국 말년이 그리 좋지 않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운은 무한한 것이 아니라 한정된 자원과 같습니다. 즉, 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좋은 운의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특히 50대 초반 이후로 대운이 찾아오는 사람들은 가장 안정적인 사주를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식이 사고를 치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낮아져 큰 돈이 갑자기 나갈 일이 줄어듭니다. 또한 본인이 돈을 관리할 능력이 충분히 갖춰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식견이 넓어지기 때문에 말년 운이 좋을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따라서 말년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많은 돈을 버는 것보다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년과 중년 시기에 금융 지식과 재테크 공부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새벽이 가까워질수록 어둠이 깊어지는 법입니다. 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초년에 최악의 시기를 보냈다면 이는 곧 좋은 운이 찾아올 징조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잘 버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마지막까지 평정심을 유지하는 사람에게 가장 큰 선물을 안겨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은 늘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기본적으로 좋은 운을 가진 사람들은 말투에서부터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이미 좋은 운을 타고났거나 좋은 운을 맞이할 사람들은 늘 긍정적인 말과 행동을 합니다. 긍정적인 말은 마치 신선하고 깨끗한 산소를 마시는 것과 같고, 부정적인 말은 오염된 공기를 들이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말의 힘을 본능적으로 잘 알기 때문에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늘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은 정말 맛있다, 기분이 좋아진다 같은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운이 잘 풀리지 않는 사람들은 배불러 죽겠다, 너무 많이 먹어서 힘들다 같은 부정적인 표현을 습관적으로 합니다. 사실 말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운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말을 습관화하는 것이 곧 좋은 운을 부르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내뱉은 말은 가장 먼저 나 자신이 듣게 됩니다. 이는 곧 내가 내 운을 직접 듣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과는 가까이 하지 말라고 강조하셨던 것입니다. 관상학에서도 같은 원리를 설명합니다. 우리 몸이 만들어질 때 눈, 귀, 팔다리는 두 개씩 주어진 반면 입은 하나만 주어졌습니다. 이는 균형을 유지하며 신중하게 사용하라는 뜻이며, 입처럼 하나뿐인 기관은 더욱 소중히 여기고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입니다. 특히 입에서 나오는 말은 복을 불러올 수도 있지만 반대로 복을 내칠 수도 있습니다.
운이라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은 스스로 좋은 운이 들어올 길을 만들어갑니다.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이 곧 우리의 운을 결정짓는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 중년의 경험으로 자신을 단련한 사람. 나이 들어 윤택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극한의 인내심을 발휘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때를 기다리며 숱한 좌절과 실패를 극복하고 현재의 자리에 오른 것입니다. 소년에는 부모의 복으로 성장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는 자신의 노력으로 운명을 개척해야 합니다. 특히 중년의 시기는 인생의 척추와 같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떤 기초를 쌓느냐에 따라 말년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노력으로 재물과 인덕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보관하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인생에는 씨를 뿌리는 시기와 수확하는 시기가 따로 있습니다. 재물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년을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노력해서 얻은 것을 제대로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의 네 번째 특징, 스스로에 대한 믿음. 나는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와 똑같은 사람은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말년에 돈복과 인복이 따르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강합니다. 반면 가난하고 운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을 믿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나를 믿지 않는데 과연 누가 나를 믿어주겠습니까? 자신을 믿는 것은 운을 끌어당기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만약 지금 자신의 운이 좋지 않다고 생각된다면 오늘부터라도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입 밖으로 내뱉으십시오. 나는 운이 좋다. 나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내 인생은 점점 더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인 확신을 반복하다 보면 말년 운이 점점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기 확신은 곧 운을 부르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이며 앞으로 내 삶은 좋은 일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호연지기를 심어야 합니다. 호연지기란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굳은 믿음을 의미합니다. 자신을 무능한 사람, 운이 없는 사람이라고 여기면 결국 그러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좋은 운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자신을 믿고 긍정적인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의 다섯 번째 특징, 사람을 가려서 사귑니다. 살면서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파리 뒤를 쫓으면 쓰레기 더미를 헤매게 되고 꿀벌 뒤를 따라가면 꽃밭을 거닐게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인생은 어떤 환경 속에 있느냐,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면 삶이 꽃길이 되지만 잘못된 인연을 만나면 가시밭길을 걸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은 항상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미 젊은 시절의 사람으로 인해 받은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웅덩이를 흐리듯이 주변에 좋은 사람이 100명 있어도 해로운 사람 한 명이 내 인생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하루가 쌓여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여 2년이 되며 결국 내 인생 전체가 결정됩니다. 이 차이는 말년이 되어서 더욱 명확히 드러납니다. 따라서 필요한 관계는 유지하고 해로운 관계는 단호하게 끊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운을 맞이하기 위해서도 인간관계에는 반드시 가지치기가 필요합니다. 더 이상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인연은 과감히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함부로 인연을 맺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에게나 진실을 투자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다. 그것은 상대에게 내가 가진 화투패를 일방적으로 보여주는 것과 다름없는 어리석음이다. 부자들은 돈을 벌고 모으고 지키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 과정에서 배신을 당하고 상처를 받으며 때로는 싸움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의 중요한 교훈을 배웁니다. 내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아무에게나 투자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말년 운이 강한 사람들은 대부분 인간관계에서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편입니다. 심지어 가까운 사람들에게 까칠하다는 평가를 들을 정도로 인간관계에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운을 좋게 만들고 싶다면 인생의 가치를 함께 높여갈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잘못된 인연을 과감히 끊어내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할 때 말년은 더욱 풍요롭고 안정될 것입니다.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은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인간관계를 가집니다. 그 대신 스스로 깊이 신뢰하는 소수의 사람들에게는 진심을 다하며 끝까지 신의를 지키려 노력합니다.
말년 운이 좋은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을 정리하며 많은 사람들이 사주팔자를 따지며 탁월한 복이 있는지 없는지를 궁금해하지만 후천적으로 운을 끌어당기는 방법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년의 행운이 따르는 사람들은 인생을 결정짓는 후천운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후천운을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덕은 쌓는 것이고 복은 받는 것입니다. 즉, 복보다 덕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덕을 쌓지 않으면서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인복이 있는 사람들은 베풀고도 손해본 것을 아깝게 여기지 않습니다. 반면 인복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이 베풀고 나면 반드시 그것을 되돌려 받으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진정한 베풀미란 기대 없이 주는 것입니다. 결국 복은 남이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반드시 순환하며 그 균형을 맞추게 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베풀면 언젠가 반드시 다시 돌아옵니다. 이 원리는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 간의 외교, 정치, 사회, 경제, 무역 등 모든 분야에 적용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더라도 좋은 것을 주는 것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행동하면 따뜻한 보답을 받으며 선의를 베풀면 선의가 돌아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모이도록 행동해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오며 사람을 통해 커집니다. 큰 부를 얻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인간관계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들은 필요한 사람들을 자신의 곁에 두기 위해 어떠한 손실도 감수할지랍니다. 즉, 사람이 내 주변에 모인다는 것은 나에게 수많은 운이 모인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을 내 주변에 모이게 할 수 있을까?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강점을 살려 사람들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겨야 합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반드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운을 부르고 싶다면 먼저 사람을 모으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3. 운을 담을 그릇을 키워야 합니다. 운이 아무리 좋아도 그 운을 담을 그릇이 작다면 결국 넘쳐 흘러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그릇을 키우는 것이야말로 운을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을 갈고 닦으며 인내와 지혜를 쌓아야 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운을 맞이할 준비가 된 사람만이 그 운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베풀고 좋은 사람을 가까이하며 자신을 성장시키는 사람에게는 말년이 반드시 빛날 것입니다. 실패에서 교훈을 얻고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대인배는 자신보다 앞선 자들을 인정하고 배움을 얻으려 노력합니다. 반면 소인배는 앞선 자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데 에너지를 낭비합니다. 배움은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내가 겪은 모든 경험에서도 교훈을 얻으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패 하나하나에서 배움을 얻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하지만 대인은 실패 속에서 교훈을 얻고 더 나아지려 노력합니다. 반면 소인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못한 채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인생에서 많은 실패와 어려움을 겪었나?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경험 속에서 교훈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하십시오. 실패는 나의 그릇을 키워주는 자양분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이 결국 운을 끌어당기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긍정적이고 포용적인 말을 사용합니다. 운을 가장 쉽게 깎아먹는 것이 부정적인 말입니다. 운을 부르는 요소 중에서도 언상, 언상, 즉 말하는 태도는 특히 중요합니다. 언상이란 사람이 하는 말을 보면 그 사람의 운명을 짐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하는 습관은 단순한 태도를 넘어 운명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관상을 바꾸는 것이 운명을 개선하는 한 방법이지만 좋은 관상으로 변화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언상을 바꾸는 것은 비교적 빠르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말의 품격이 다릅니다. 지위가 높고 성공한 사람이라도 품위 없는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은 언상의 중요성을 알고 말을 가려서 합니다.
말투 하나가 운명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거친 말은 운을 깎아먹고 품격 있는 말은 운을 불러옵니다. 그렇다면 좋은 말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징징거리는 말투, 부정적인 표현을 버리세요. 불필요한 인상을 쓰지 마세요. 목소리 톤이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말의 내용입니다. 말을 하면 끝맺음을 명확하게 하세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운이 좋은 사람들은 말 한마디도 신중하게 합니다. 언어에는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면 그 기운이 나를 따라오고, 긍정적인 말을 하면 운이 나를 따라오게 됩니다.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오늘부터 말하는 습관부터 점검해 보십시오. 운을 끌어들이는 가장 빠른 방법은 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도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자. 어떠한 일이 생겼을 때 작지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기뻐하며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여유롭게 유지하며 나쁜 일이 생겨도 쉽게 화를 내거나 흥분하지 않고 대범하게 상황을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조금 어렵더라도 주어진 일에 항상 긍정적으로 대처하는 사람이 결국 운이 왔을 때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사소한 것을 기뻐하고 작은 행운도 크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웃는 얼굴을 자주 짓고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습관처럼 실천해보세요. 사주보다 중요한 것이 관상, 상, 이고 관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심상, 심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우리의 외형적인 모습, 관상, 은 결국 마음의 상태, 심상, 에 의해 변합니다. 부끄러운 일을 당하면 얼굴이 붉어지고, 기쁜 일이 생기면 얼굴이 환해지며, 화가 날 때는 얼굴이 찌푸려집니다. 결국 운명을 바꾸는 힘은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이 선하면 빈철한 삶도 부귀해질 수 있고, 마음이 약하면 기품 있는 삶도 결국 빈곤해질 수 있습니다. 7. 미소를 지으며 남을 칭찬하자. 말은 부드럽게, 품위 있게 해야 합니다. 은은하고 부드러운 미소는 운을 만들어내는 최고의 삶입니다. 말도 운을 부를 수 있는데 미소를 머금고 하는 말이 바로 그 운을 끌어들이는 말입니다.
미소가 깃든 말은 부드럽고 유연함이 따라옵니다. 미소가 있는 말에는 향기가 납니다. 반대로 인상을 쓰면서 하는 말은 절대 좋은 기운을 만들 수 없습니다. 따라서 미소를 짓고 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의 장점을 발견하면 미소를 지으며 칭찬을 건네세요. 그러면 누구나 여러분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항상 은은한 미소를 지으며 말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자신을 부정하지 말고 긍정적인 확신을 가지자. 인간은 실수를 통해 성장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하지 말아야 할 자책을 하고 스스로를 부정하는 말을 습관적으로 합니다. 나는 운이 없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내가 뭘 해도 결국 안 될 거야. 이렇게 스스로를 부정하는 말들을 계속 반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운은 그런 말을 하는 순간 더욱 멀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일어난 일을 비난하고 자책하며 끙끙대며 시간을 낭비합니다. 그러나 운을 부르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긍정하며 자신과 타인을 칭찬하는 습관을 가집니다. 운을 끌어들이고 싶다면 자신을 믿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점점 더 좋은 운을 만나고 있다. 내 인생은 점점 나아지고 있다. 매일 자신과 남을 칭찬하는 언어를 쓰는 습관이 돈복과 인복을 불러오는 대운을 끌어당기는 핵심 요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후천적으로 운을 불러오는 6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말년운은 단순히 재물운뿐만 아니라 부부운, 자식운, 건강운이 함께 작용하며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말년운을 더욱 좋게 만드는 3가지 실천 방법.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가볍게 실천할 수 있는 3가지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결국 여러분의 운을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표정과 자세에 신경 써야 합니다. 찡그린 얼굴은 부정적인 마음을 드러낸 결과입니다. 미간에 깊은 주름이 생기는 이유도 부정적인 감정을 자주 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겉으로 드러나는 표정과 자세를 바꾸는 것이 곧 내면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첫걸음이 됩니다. 밝은 표정을 유지하세요. 자신감 있는 자세를 가지세요. 긍정적인 감정을 몸짓으로 표현하세요. 이렇게 외형적인 모습을 바꾸면 자연스럽게 내면의 기운도 바뀌게 됩니다.
패션을 바꿔보세요. 자신의 옷장을 열어보면 어느 순간 패턴이 반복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같은 스타일을 고수해왔다면 이제는 변화를 줄 때입니다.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변화를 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패션을 바꾸는 것은 단순히 옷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새롭게 하는 과정입니다. 옷을 바꾸면 분위기가 달라지고 분위기가 달라지면 새로운 기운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운을 불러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피부를 가꾸어 보세요. 피부 상태는 곧 정신적, 육체적 건강 상태를 반영합니다. 피부가 맑고 건강한 사람들은 수면 상태, 식습관, 마음 상태가 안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피부는 오장육부의 상태가 그대로 드러나는 곳입니다. 따라서 피부를 가꾸는 것은 단순한 외모 관리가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피부가 좋아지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이 곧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맺은 말, 2024년 새로운 운을 맞이하는 해. 요즘 인생은 모자, 모자입니다. 즉, 인생의 초반부가 아무리 좋았다고 해서 후반부가 반드시 좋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일찍 이루면 후반부에 남아있는 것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년의 운이 좋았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말년을 대비해야 합니다. 2024년 새해에는 청년의 기운으로 모든 소망하는 일들을 이루시고 걱정 없는 평온한 날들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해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올해는 더욱 활기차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노후의 지혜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